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입니다. 반갑고요. 그래서 아이오와 잘 갔다 왔고 10일 정도 저 쭉 쉬었어요. 쭉 쉬었고 이제 오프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 오프 시즌을 시작을 했고요. 최근 10일 정도 동안은 이제 식단에 제가 손을 대지도 않았고 그냥 먹고 싶은 건 먹고 이제 즐기면서 쉬었어요. 원래 그러면 안 돼요. 안 되네. 다행히도 제가 이번에는 몸무게가 많이 안 쪘어요. 그래서 거의 5kg밖에 안 쪘는데, 그러니까 물론 10kg 정도까지 쪘다가 지금 다시 5kg로 내려왔거든요. 이제 어제 식단하고부터 한 뭐 1, 2kg 훅 빠지더라고. 수분 빠지고 이런 거니까. 그래서 얼굴도 다시 붓고 이제 이랬는데 그 잘생긴 얼굴은 이제 대회 때 두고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잘생기지 않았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가 이제 팀 운동을 가요. 그래서 제가 이제 팀을 만들어 갖고 우리 필립 브로, 그 다음에 성훈이 형, 그 다음에 우리 스티브, 이제 세 명이서 같이 이제 네 명이서 같이 해갖고 운동을 하는데, 이 세 분은 이제 저랑 같이 이제 PT를 하고 이러다가 이제 제 대회 뛰는 것도 보고 이제 이러면서 대회를 뛰고 싶다고 하셔갖고 우리 이렇게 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네 명이서 같이 운동을 하고 팀 운동을 할 건데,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에피소드를 좀 따로 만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조초 팀 운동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래서 원래 처음에 세 분 다 일반 분들이었어요. 근데 이제 운동 되게 열심히 하고 몸이 좀 많이 좋아진 상태고 현재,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아마 5월에서 6월 때쯤에 이제 대회를 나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도와드리고 몸 변화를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생각이고, <clears throat> 세 분 다 되게 꾸준히 잘해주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기대가 많이 돼요. 그래서 무튼간에 그래서 오늘 팀 운동 갈 거고요. 이따가 한 분 한 분 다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래서 아무튼 이거 에피소드 시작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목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래서 아무튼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이따 운동할 건데 가슴 운동할 거 보여드릴 거고, 그래서 일단 제 식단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가냐면은, 그래서 3일은 이제 칼로리 사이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3일은 이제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고 4일은 탄수화물 좀 많이 먹어서 이제 제 기초대사량을 이제 고정시켜 놓는 게 아니고 이제 계속 변동을 시켜갖고 이제 그 살이 많이 찌지 않게끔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아무튼 기대 많이 되고, 저는 이제 아침을 이제 cream of rice라 그래서 이제 새로운 걸 좀 먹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대되는데 기대는 안 되고 맛있어요. 제가 먹는 게 Hey baby.
Hi.
제가 먹는 게 이제 cream of rice라 그래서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Isoflex 한 스쿱 해갖고 먹는 거예요.
Cream of rice.
이번에 제가 식단 같은 경우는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단백질 같은 경우가 지금 거의 제가 300g 이상을 먹다가 지금 거의 200g 정도로 내려온 것 같아요. 100g 정도를 놓고 탄수화물을 좀 높이는 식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따가 운동할 때 찾아봬요. Bye.
Bye.
이제 cream of rice가 이제 애기들 이유식이에요. 쌀을 갈아갖고 약간 hot cereal 식으로 만든 거고, 거기다 단백질 한 스쿱 먹어서 먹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저 같은 경우는 한 끼당 거의 단백질이 이제 50g씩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5개 50g씩 먹고 6개 50g씩 먹어서 300g인데, 지금은 이제 5끼 한 40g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단백질이 25g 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래서 단백질이 좀 많이 낮아요. 그래서 200g 살짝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 거고, 대회도 끝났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몸에 좀 이렇게 브레이크를 주고, 아직은 이제 음식을 밀어 넣어서 지금 찌울 때가 아니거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나중에 그건 자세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다 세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조초 아침이고요. 먹고 있다 운동 가는 곳에 찾아봬요. 자, 제가 먹는 보충제를 다 보여드릴 건데요. 그래서 운동 전에 먹는 것도 있고 그냥 건강식으로 먹는 그런 보충제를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알겠지만 supplement를 쓰잖아요. 보충제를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이제 몸을 챙겨야 돼요. 저 같은 경우 일단 뼈 보충제부터 먼저 갈게요. 시서스랑 글루코사민 HCl이랑 MSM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 거, 이거 전부 다 헬스코리아에서 구매 가능하거든요. 이게 뼈 보충제. 저 같은 경우 관절에 실질적으로 큰 도움 되는 걸 느꼈고요. 그다음에 간 보충제 할게요. 다음에 터드카, 그 다음에 allmax 거 터드카랑 그 다음에 allmax liver detox. 그래서 둘 중 하나만 골라야 된다. 그러니까 돈이 내가 여유가 없고 간 보충제 제대로 된 거 먹고 싶다. 그럼 터드카만 먹어도 솔직히 괜찮아요. 그래서 터드카 괜찮고, 그 다음에 코아큐텐젠, 심장에다가 뭐 여기저기 다 좋아요. 코아큐텐젠은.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것도 뼈 보충제 보론. 그 다음에 혈압 보충제 핫던베리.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를 제가 혈압이 좀 높기 때문에 챙겨 먹고 있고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릴 오일을 되게 많이 선호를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왜냐면은 이제 일반 오일도 괜찮은데 크릴 오일이 제가 알기로 조금 더 좋다고 알고 있어요. 상식은 짧아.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챙겨 먹고 있고, 비타민 K2 같이 시작해갖고 이런 것들이 제가 먹는 그런 보충제고요. 그래서 이제 운동 전, 운동 직후 제가 사실 이제 코치랑 새로 일을 하는데, 그래서 제 코치가 글루타민을 되게 많이 마셔요. 그래서 하루에 거의 그러니까 20에서 30g 정도의 글루타민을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 전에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EAA. 그래서 이거 임팩 펌프고, 잠깐만, 제가 운동 전에 먹는 것도 보여줄게요. 그래서 운동 전에 먹는 거는 이제 머슬 EAA 한 스쿱하고 임팩 펌프, 이거 카페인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카페인은 저는 커피로 마시고, 그래서 머슬 EAA 한 스쿱, 그 다음에 임팩 펌프 한 스쿱 먹고, 운동 도중에, 운동 전에 여기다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는 펌핑 보충제를 이겁니다. 시트룰린이 펌핑이 제일 괜찮은 것 같고, 이걸 5g 정도씩 먹어요. 운동 전에 5g 때려 넣고, 그러고 나서 이게 제가 먹는 글루타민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다 헬스코리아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고 헬스코리아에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끝나요. 그래서 운동 도중에 먹는 게 있어. 그래서 제가 지금 오프 시즌이기 때문에 제 코치가 운동 도중에 탄수화물을 먹으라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 칼본이라서 탄수화물 파우더에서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거 먹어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맛을 되게 중요하고 일반 많은 보디빌더 선수들이 먹는 거 칼보린 이런 거, 둘 중 하나 저는 그때그때마다 선택해서 가는데, 오늘은 allmax로 밀겠습니다. allmax 의리로 밀 거고, 그래서 제가 운동 전 후에 가는 거 아래 적어 놓도록 할게요.
자, 이게 제가 먹는 알약들이고, 그 다음에 이거 와이프가 먹는 거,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안에 글루타민 한 스쿱, 그 다음에 EAA 한 scoop, allmax 거, 그러고 나서 임팩 펌프 한 scoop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룰린 5g 넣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운동 끝나고 먹는 건데, 그래서 탄수화물 여기 50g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 두 scoop을 넣었고, 오늘 high carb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많이 먹는 날이기 때문에 운동 전에 이렇게 먹을 거고, 자, 이렇게 이거 운동 도중, 그러니까 운동 전, 운동 도중. 그래서 아무튼 이따가 이제 진짜 운동할 때 찾아봬요. Bye. 보니 형, 우리 오늘 유튜브 하는 거 알아? 찍고 있어 지금. <laughs> 운동 준비됐어?
준비했죠.
자, 들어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Yo, what's up, bro? 보고 싶었어? <laughs> What's up, brother? Doing good, man. You ready?
Yeah, dude. Let's go. Let's get it.
You're on my channel, bro. Ooh. Chest day.
지금 다 떨어졌는데?
자, 벌써 다 떨어졌어?
이거 좀 리필 좀 해주셔야 돼요.
리필 좀 해야겠다.
<laughs> 리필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지금 team jocho 전용 칸입니다. 그래서 BCAA부터 시작해서 여기 뭐 임팩 펌프, 카페인 있는 건 지금 다 달았어. 리필 좀 할 예정이에요. 이번 달 오더 때 카페인 있는 거 좀 하고, 이건 카페인 없는 거, 임팩트 펌프.
카페 나오는 거? 카페 나오는 거 좋지.
Let's go. 자, 이제 첫 번째 운동 시작할 거고요. 지금 warm-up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티븐 하는 거 보이지만 20개에서 30개 힘 빼지 않고 항상 저는 케이블을 warm-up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첫 번째 운동 warm-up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운동도 아니고 그냥 warm-up이고, 그래서 여기서 3세트 20개에서 30개 정도 warm-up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lights in my head aren't shining no more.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anymore. If there is a sun, I will run away. If there is a way, I will never stay, never stay here.
자, 이제 메인 운동 시작할 거고요. 지금 보면은 이제 incline Smith machine press인데 여기서 하는 거는 지금 저희가 3개, 그러니까 working set을 3개에서 4개 정도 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고중량을 쳤을 때 8개를 딱 쳤을 때 정말 딱 8개밖에 못 들 정도다. 그때부터 세트를 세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세트를 안 세고 지금 계속 warm-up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총 세트가 거의 한 8개에서 10개 세트가 나올 수가 있어. 왜냐면은 그 중량까지 올라가는데 천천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세트가 좀 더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중량을 8개 못 칠 정도로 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세 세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자, incline Smith 갑시다.
The lights in my head aren't shining no more. I don't know if I can do this anymore. If there is a sign, I will away. If there is a way, I will never stay, never stay.
자, 그래서 지금 그 heavy 운동 다 끝났거든요. 총 4세트를 했고 고중량을. 그리고 이제 중량을 낮췄어요. 그래서 한 장에다 10파운드 추가로 하고 그러고 나서 지금 여기서 할 거는 10개 정도 push를 하고 그러고 나서 못 밀 때까지 half rep을 할 거예요. 그래서 half rep이 뭐냐면 절반만 아래 내려온 상태에서 절반만 밀 거예요. 그래서 지칠 때까지. 그래서 이제 자극 위주로 운동을 가는 겁니다. 중량을 끝냈고 이제 자극 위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I don't To tell you that it's over. And I know if I come any closer, I don't need to tell you that it's over. And I know if I come any closer, this is gonna be too much for us to bear. I don't need to tell you that it's over. You can probably say it in the way I stay.
자, 방금 이제 Smith machine 끝냈고요. 두 번째 운동이에요. 두 번째 메인 운동이고, 그래서 chest machine press입니다. 그래서 machine press, chest press고, 여기서 이제 3세트 중량을 칠 거예요. 3세트 중량을 치고 8회에서 10회 정도 치고 마지막은 아마 6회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고, 이제 그러고 나서 밴드를 낄 거예요. 밴드를 끼고 나서 그 다음에 12개에서 15개 자극 위주로 운동하고, 그걸 하면서 슈퍼 세트로 케이블 갈 거예요. 그러고 나서 마지막을 dumbbell fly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중량 들어갈게요. Let's go. Nice. 1, 2, 3, 4, 5, 6, 7, 8, 9. One more. 9. Half rep, come on. That's okay. Two more. One more. Nice. 자, 이제 고중량 프레스 방금 끝났고요. 이제 여기다 밴드 꼈어요. 밴드 껴서 how to say that? I can't even think of it right now. Resist. Fuck.
Resistance band?
Yes, thank you. So, 아무튼 여기다 고무줄 끼고 이제 가는 거고, 이제 자극 위주로 갈 거예요. 10개 regular로 밀고, 그러고 와서 지칠 때까지 half rep으로 밀 거예요. 9.
I don't need to tell you that it's over. You can barely see it in the way I stare. And I know if I come any closer, this is gonna be too much for us to bear. I don't need to tell you that it's over. You can probably see it in the way I stare. And I know if I come any closer, this is gonna be too much for us to bear.
자, 다음은 이제 incline cable fly 갈 거예요. 그래서 중량 끝냈고 이제 incline cable 4세트 15회에서 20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lighting here is unreal.
I'm just calling to say.
String cheese.
It's gonna be too much for us to
자, 그래서 마지막 운동 할 거고요. 덤벨 fly입니다. 그래서 저희 운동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incline 위주로 많이 가요. 가슴은 제가 봤을 때 incline은 어느 정도 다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incline으로 fly도 많이 했고 아까 incline press 많이 했고 그래서 마지막 운동은 flat 덤벨 fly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저 같은 경우는 fly는 저중량으로 많이 가요. 자극 위주로 fly에서 많이 가고 고중량으로 프레스 2개 정도 잡아놓고 고중량을 치고 그러고 나서 이제 고중량 마치고 나서 자극 위주로 갑니다. 그래서 고중량, 자극 둘 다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운동 덤벨 fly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Thank you.
자, 그래서 방금 운동 잘 마쳤고요. 그래서 이제 팀 운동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계속 올릴 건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팀 운동하는 거 올릴 거고, 그래서 사실 지금 만난 그 오늘 필립 형이 못 왔는데, 필립 형은 가게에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 해서 못 왔고, 이제 영상을 일주일에 한 번씩 찍을 거예요. 그래서 스티븐이라는 친구, 그 다음에 우리 브랜던 형, 성훈이 형, 그 다음에 필립 형, 이렇게 해서 3명인데, 저랑 PT를 한 최소한 3대 정도 받았어요. 다 받으신 분들이고, 근데 이제 되게 이제 제 대회 뛰는 거 보고 이런 거 보고 같이 대회를 한번 뛰어보고 싶다 이래서 제가 2021년에 이번 연도는 제가 이제 쉽니다. 대회를 안 뛰고 제 주변 분들 supporting하고 그러고 싶었어요. 사실 저 사이즈 키우는 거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우리 제 회원분들 대회 뛰는 거에 좀 도와드리고 싶고 그거를 supporting하고 싶기 때문에 제 와이프도 이제 세계 5위에 도전합니다. 세계 5위 파워리프터에 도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3월에 있고, 그다음에 우리는 지금 대회를 6월 정도 때로 보고 있어요. 5월에서 7월 정도 사이 때 주변에 대회가 있으면 이제 지역 대회 가고, novice라 그래서 처음 대회 뛰시는 분들 나가는 대회에다가 이제 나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지금 사실 팀 문의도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오전 팀 문의가 들어오는데, 오전 팀 지금 제가 운동하는 분들은 이제 이미 다 끝났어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오전반을 더 받고 싶지 않고, 대신에 이제 오후반에 이제 프로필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제 PT를 받는데 좀 부담스럽다, 좀 저렴한 가격으로 일주일에 4번 정도씩 운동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을 제가 3분을 또 오후반을 모아요. 그래서 오후 한 6시나 뭐 8시나 이렇게 아직 시간이 정해적으로 구체적으로 있지 않은데, 그래서 이때 팀 운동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3명을 지금 구하고 있는데 오후반만요. 오전반은 끝났고 오후반은 이미 한 명이 사인을 지금 문의가 들어온 상태고 이제 2분만 남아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한테 이메일이나 Instagram DM이 제일 빨라요. 제가 Instagram DM은 어느 정도 보기 때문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얼바인 사시는 분들께 해서 상담 잠깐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팀 운동할 수 있게끔. 근데 이제 팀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따라가기 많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운동 어느 정도 하셨고 내가 PT 받기는 좀 그렇고 가격이 좀 부담이 되고 그냥 이렇게 동기부여 받고 같이 운동하고 싶고 나도 대회 한번 나가보고 싶거나 아니면 프로필 사진 멋있게 찍고 싶다 이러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오프 시즌이기 때문에 컨텐츠 같은 경우도 이제 다양하게 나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식단 같은 거 다 돌아왔고 이제 식단에 대해서도 자세히 한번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 사실 너무 이제 행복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PT 같은 경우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죠. 좋아하고 제 열정이 있는 건데, 그것보다도 이제 팀이랑 같이 하게 되면은 저도 같이 운동을 하고 오전에 저도 오히려 동기부여가 돼요. 그 눈동자가 다 달라졌기 때문에 저도 운동하는 데도 집중이 되고 중량 치는 데도 집중이 잘 되고, 내가 저랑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제 자세를 따라하기 때문에 그 자세에 집중하는 데 더 운동에 더 도움이 되고 저도 오히려 큰 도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쨌든 간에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 자주 올릴 거고 개인분들의 몸 변화 같은 경우도 같이 올릴 생각이니까 시리즈 시작합니다. 조초 team jocho 시리즈 시작하니까 우리 오전팀 화이팅! 우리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 팀복도 맞출 거고. 그래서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영상이라든가 이제 오프 시즌이니까 영상 다양하게 올릴 수 있어요. 그런 것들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재밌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초헬스였습니다. Bye.